여보, 우리 집주인 한 살이래. 조부모 부동산 물려받는 손주들. 요즘에 그 신문기사 보면 말이죠. 이 여보 시리즈 좀 잘 나오고 있거든요. <laughs> 이게 좀 조회수가 많이 나오나 봐요. 그래서 뭐 최근에 제가 본 거는 여보 우리 집 뭐 20억 한대. 여보 우리 집 10억 밑으로 팔아야 될 것 같대. 여보 <laughs> 하는데 뭐 일단 재밌습니다. 그 중에 하나입니다. 뭐냐면 우리 집주인이 뭐 예를 들어서 전세 가는데 집주인이 한 살이래. <laughs> 자, 이거 뭐냐? 어떤 내용인지 좀 보겠습니다. 자, 머니S에서 나온 거고요. 박슬기 기자님이 10월 3일 날 새벽에 올려주신 건데 우리 지금 라이브 하는 딱 그날 아닙니까? 광고가 너무 많아서 광고를 좀 없애고 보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결국 그거예요. 세대를 하나 생략하고 예를 들어서 할아버지가 자기 자녀 곧바로 이제 소위 말해서 내 기준으로는 아빠한테 뭔가 물려줘야 되는데, 야 어차피 그러지 말고 손자인 나한테 나중에 갈 거니까 중간에는 아빠를 생략하고 그냥 곧바로 상속을 하는 겁니다. 자, 봅시다. 최근 5년간 미성년자가 조부모, 아니, 오타 있네, 오타. 조부모에게 받은 건물과 토지 증여 건수가 10,000건을 넘었다. 이 중 태어난 지 1년도 채 되지 않은 갓난아기가 조부모에게 받은 건물이나 토지 증여 건수도 231건이나 집계가 됐다. 그러니까 계속 이 건수가 지금 이제 10,000건, 그 중에서도 이제 완전 신생아, 1년도 안 된 갓난아기 같은 경우도 231건이나 집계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더불어민주당 민홍철 의원이시네요. 국회 교통위원회 소속되어 있으신. 그래서 국세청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2018년부터 22년까지 세대생략 증여, 이제 이때 좀 할증이 들어가거든요. 세대생략 증여 상속 같은 경우로 받은 건물과 토지가 1451건, 건물은 5058건, 토지는 5393건, 토지가 조금 더 많죠. 저도 이게 맞다고 보는데 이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해당되는 금액이 무려 1조 7408억 원, 건물 8966억, 토지는 8842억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대생략 증여란 조부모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할아버지 할머니가 내 바로 위에 있는 아빠 엄마한테 상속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곧바로 그냥 손자녀에게 증여나 상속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왜 이렇게 맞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자녀 세대로 증여할 때 부담해야 되는 증여세를 회피할 수 있어서 증여세의 30%를 할증가산세로 추가 납부하도록 하고 있다.
그럼에도 미성년자 세대생략 증여는 매년 2,000건 안팎을 유지 중이라는 건데, 이게 내야 되는 세금의 30% 또는 40%가 이렇게 할증이 됩니다. 더 많이 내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곧바로 가버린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민 의원은 현행법상 미성년자 세대생략 증여에 대한 과세제도가 있음에도 취지와 다르게 부자들의 절세 편법으로 이용되며 제 기능을 못하고 있다. 뭐라고요? <laughs> 왜 이게 편법이지? 자, 경제활동이 어려운 미성년자가 부동산 같은 고가 자산의 증여세를 어떻게 납부했는지, 자금 출처 등을 정확히 조사하고 증여 과정에 불법적 행위가 없었는지 파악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 저는 절반 정도는 동의, 절반 정도는 좀 퀘스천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까지 큰 금액을 밑에 자녀, 손자녀에게 줬다는 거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취득세도 나오고 세금도 나오거든요. 그 세금을 만약에 뭔가 정말 말 그대로 뭔가 돌려서 안 걸리게 해가지고 편법을 했다면은, 불법을 했다면 그건 정말 문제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조사해봐야 되겠지만 대부분은 다 여기에 대해서 세금 자체를 냈을 겁니다. 안 내지는 않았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감정상으로는 내가 임차인인데 집주인을 만나는데 뭐 한 살이다 두 살이다 너무 어리다 그러면 좀 약간 그렇긴 하죠. 그렇다고 그게 편법은 아니잖아요. 그죠? 예. 물론 이제 뒤에 이제 조사해서 찾아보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좀 자료를 국세청에서 받은 건데, 국세청에서 이런 자료를 받아가지고 냈다는 거는 세금을 신고했으니까 나오지 않았을까요? 자, 그래서 관련된 내용을 바로 곧바로 보자는 거죠. 자, 이거는 매거진 한경에서 나온 건데 10월 1일자로 바로 불과 이틀 전에 나온 거죠. 그래서 손자녀에게 상속할 때 세금 문제가 뭐가 있냐? 요게 김앤장 법률사무소에서 근무하시는 김현한 변호사님이 작성한 겁니다. 변호사님이 쓴 거니까 불법은 아니겠죠. 자, 보자고요. 자, 상속 및 증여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증가하는데 조부모 자녀가 아닌 손주에게 재산을 물려주는 세대생략 상속, 요게 이제 더 정확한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요건이 필요하고 금액이 얼마나 절세될 거냐. 자, 세대생략 상속은 한 세대를 뛰어넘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할아버지 계시죠? 할아버지가 이제 밑에 곧바로 있는 자녀인 내 기준에서 아빠 엄마한테 상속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곧바로 나한테 온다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의 재산을 상속받지 않고 제 자녀, 이게 밑으로 간다. 그러면 상증세법에서는 세대를 건너뛴 상속에 대해서 할증과세를 하고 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어요. 계세요.
그리고 나의 이제 엄마, 아빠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본인인 거예요, 본인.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쪽에 증여나 상속을 해요. 그럼 세금이 나오겠죠? 근데 시간이 지나서 나의 엄마 아빠도 결국에는 나한테 이게 증여나 상속을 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럼 세금이 또 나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세금 두 개를 내는 게 아까우니까, 야, 그렇지 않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냥 곧바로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럼 세금 한 번만 내면 되잖아요. 자, 그럼 국가에서 이거를 그냥 놔두면 되겠어, 안 되겠어요? 안 되죠. 자, 세금 두 번 낼 거를 한 번만 내니까, 야, 이건 약간 좀 부당하게 조세 회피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가 붙냐면은 할증이 붙는 거예요. 내야 되는 세금의 30% 또는 40%. 그럼 이건 뭡니까? 야, 가급적이면은 할증하지 말고 순차적으로 해. 두 번 내. <laughs> 이거예요. 그런데 한 번에 할 거면은 30%, 40% 내가 선택해서 세금 지금 내가 차라리 더 내겠다는 거죠. 길게 봤을 때. 자, 그러면 이게 법에 있는 내용이에요. 법에 있는 내용이니까 이게 불법이에요? 불법이 아니에요? 불법이 아니죠. 자, 그러면 법에 있는 내용이니까 합리적인 경제인이라면은 이 둘 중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잖아요. 맞죠? 저는 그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뭐가 더 유리한지 선택을 해서 제대로 세금을 냈다. 그러면 문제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요런 워딩은 너무 지나치게 전체를 다 이렇게 퉁쳐서 좀 나쁘게 말한 거 아니냐. 저는 이거를 좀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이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다 조사해봤는데 불법적 행위가 있었다. 이건 문제가 있죠. 맞죠? 저는 이렇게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건너뛴 상속에 대해서 할증 과세를 하고 있다. 이 내용이 여기 이제 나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보면은 상속세 산출세액의 상속재산 중 수요자가 받았거나 받을 재산에 차지하는 비율을 곱해서 계산한 금액의 100분의 30에 상당하는 금액을 하고, 미성년자에 해당하거나 뭐 20억을 초과하거나 그러면은 뭐 100분의 40에 상당하는 금액을 가산하고, 그러니까 뭐 단순하게 뭐 30% 40% 하는 게 아니라 뭐 몇 가지 요건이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대해서는 당연히 내가 사전에 알아봐서 이제 미리 그거를 좀 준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물론 예외들도 있습니다. 민법도 나오고요. 대습상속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자, 여기 보시면은 내가 이렇게 대상이 있어서 세금 두 번 내야 되는데 내가 선택을 해서 한 번 냈다. 그럼 할증이 30% 40% 붙는 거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엄마 아빠가 돌아가셨다. 안 계신다. 먼저 이제 돌아가신 거예요. 할아버지 할머니보다. 그럼 어쩔 수 없이 다이렉트로 이리 와야 되죠. 이리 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세대 할증은 하지 않는다는 거죠. 어쩔 수 없는 경우니까. 그렇죠? 그래서 자의적으로 세대를 건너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세대생략 할증은 하진 않는다. 그리고 뭐 이제 10년 이내에 사망하면은 다시 뭐 세액공제 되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한 것들이 마침 또 변호사님이 쓰신 글이 있어서 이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여러분들이 좀 종합적으로 내용을 좀 보셔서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은데, 이거 딱 보면은 제목만 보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아, 좀 뭔가 이게 이런 녀석들이 있나? 막 이런 약간 이런 게 되잖아요. 그런데 세상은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람이 어쩔 수 없어요. 저도 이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긴 하지만 그냥 있는 그대로 보셔야 돼요. 있는 그대로. 그래서 이런 거에 너무 이게 휘둘리실 필요는 없다. 다만 저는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있어요. 세대생략 할증으로 어차피 내가 세금 두 번 낼 거 한 번만 내고 그냥 증여나 상속할 거니까 이렇게 좀 미리 미리 주자. 거기까지 좋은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살도 안 된 갓난아기가 주택을 만약에 갖고 있을 때 주택에 대해서 매년 뭐가 나오죠? 보유세 나오잖아요. 그쵸? 그리고 만약에 여기 보유세에 대해서 주택수가 많고 아니면 고가주택 가지고 만약에 종부세까지 나와버렸다. 그러면 그 갓난아기가 미성년자가 세금 낼 수 있어 없어요? 못 내죠. 그러면 다시 또 재차 증여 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보유세 부담이 좀 줄어들 수 있는 토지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뭔가 월세가 나올 수 있는 상업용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미성년자라도 좀 몇 년 있으면은 사회생활 할 수 있는 그런 자녀가, 손자녀가 좀 낫지 않을까. 갓난 아기는 나중에 이제 보유세나 이런 거 생각하면은 조금 제가 봤을 때는 리스크가 있다. 그래서 혹시 이런 거 하실 분들은 거기까지 좀 생각을 하시고 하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는 더 좀 많아질 것 같아요. 아까 우리 두 번째 보면 나날이 상속 및 증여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 하는데, 이 상장세법 같은 경우도 지금 최근에 벌써 몇 년이에요. 2014, 15 그때부터 좀 오르기 시작했었던 서울 수도권 상승장이 지금 최근에는 이제 좀 조정은 되고 있지만 여전히 그때 많이 올라가지고 서울에 어지간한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나중에 상속세 대상이 될 수 있는 그런 건데, 관련된 법이 여전히 바뀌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그에 대한 내용들은 좀 국회에서 많이 좀 논의를 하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내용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